깼다! <laughs> 와! <laughs> 와, 깼다! <laughs> 아! <laughs> 깼다! <laughs> Nice! Nice! 깼다! <laughs> Nice! Nice! 오, nice. 오이, 아니, 꽤 좋아. 오히려 좋아. 구천구백 원. Last boss. 그나마, 에, 오히려 좋아. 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이, 어, 오히려 좋아. 야, 오히려 좋아. 야, 오히려 좋아. 야, 얘! 이 미친놈인가? 특력 존나 많은데? 가끔 혼신의 일격, 반, 딱 한 번 살아남으며 체력 저하로 공격력이 상승. 그래서 공따 무효, 움직임 멈춘다 무효, 움직임 느리긴다 무효, 날려버린다 무효, 파동 물, 에, 파동 무효, 오픈 무효, 고대저수 무효. 고대저수 무효?
고정우는 내가 가진 위시회 중에서 흔하지가 않은데 딱히. 이게 무엇인고? 이것은 무엇인고? 이것은 무엇인고? 천사족이 아니라 마스터보스가 아닌고. 신에 찍어야겠다 이따가. 아 지금 야, 근데 문제도 좀 기다려보아야 되는데. 아씨. <clears throat> 얘네 좀 살까? 근데 얘네 사야 되긴 해 지금. 유령도 올려야 되고. 어? 오예. 아 근데 아, 씨, 나, 나 통솔력이 없어 근데. 아이씨, 미치겠네. 근데 레어 티켓은 사나 안 사나 거기서 거긴데? 진짜? 리얼로? 뭐야, 고양이 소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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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게 무엇인고? 와우! 연구력 업태 미쳤는데. 나중에 원, 연구력 필요할 때 조금 써야겠다. 아! 야! 블루 임팩트에서 그거 동동님, 에, 아니 동동님이래. 그 도, 갬성돋보기님이 그, 에, 갬성돋보기님이 그거 그 블루 임팩트 깰 때 연구력 소 플러스 썼는데 거기서 캐릭터 세 개거든. 얘는 캐릭터 세 개 그대로인데 연구력은 대야. 솔직히 소 플러스 소, 소 플러스 소보단 대가 더 크겠지? 아, 얘 나쁜다. 얘들 나쁜다. 와 이라노? 여기는 솔직히 말해서 고양이 라이온만 있어 충분해. 그래서 강무도 애착이 있는 캐릭터고, 아니, 그거, 예, 유닛이고, 시슬리도 애착이 있고 하니까. 야, 라스트보스 오천사백 원이야? 개비싸네? 그만큼 성능이 좋겠지? <laughs> 이때 자막. 물론 성능이 그렇게까지 구데기일 줄은 몰랐다. 기적적이니까 아마 안 나올 거야 아마. 봐봐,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이거 안 나와. 가라. 가라.
가자. 가자. 가자! 아, 못 깼다, 이거. 깼네? 슬리 혼자 이렇게 걸어보는 거 왜 이렇게 외로워 보이냐? 웨스트자치까지 있냐, 이거? 팔 스택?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이제 반이야? 저! 이제 반이야? 씨발. 여기서는 좀 그래도 조금씩 이제 좀 애들 좀 가져와야 돼. 이제 라이온 갖고 안 돼, 이거. 캉캉도 가져오고, 바니도 가져오고, 어, 한 뭐 이렇게 해야 돼. 이제부터 슬슬 뭐 고봉도 하나 가져오고. 음, 음. 노상방뇨 아저씨, 에, 할아버지 데려갈까? 아니야. 훌륭하다. 삼 컷!
한국이 되는 것도 아니고. 이따 편의점 가서 뭐 과자 하나 사야겠다. 가능한, 내가 내 몸이 허락한다면. <clears throat> 와, 야, 돈 존나 빨리 모여. 따라. 야, 빨간색이 좀 나온다. 빨간색 그냥 들어가야겠는데? 파이파이 디엑스나 아니면 걔 그 연어야? 자, 빨간색에 맷집이 좋고 초데미지 준다. 빨간색에 맷집이 좋고 빨간색 초맷집이 좋고. 아싸비. 할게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오, 야, 체력 십삼만짜리 들고 갈까? 음, 얘도 가져가자. 야, 나 스프 이 레벨이지. 이 레벨이면 얼마나 느리게 하냐 이거. 내 목소리 안 들리나? 아, 잘 안 들리나 보는 것 같은데. 가라! 확실히 이거 수업이 무제한이라 좋네 이거. 가라. 얘네만으로도 좋겠는데? 가라, 체력 이십삼만 한 번 더 가라. 이 체력 이십삼만 한 번 더 갔지만. 한 번 갔지만. 반드시 못 얻나? 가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씨발. 손에 얻으려면 저거 누가 된다고? 씨발, 안 얻, 아, 삐. Oh, hello, man. Oh, hello, man.
어우, hello man. 당신. 붕제. 붕제. 음. 노가다의 시간이 찾아왔다. 와!
모여서 넓은 잔디밭에서 마음껏 뛰게 해주세요. 꽃과 새가 노래하고 동물들과 어울려 햇살 가득 받으며 미소 짓는 우리.
이건 뭔 노래야? 삐. <clears throat> 야, 살려줘. 아, 살려줘. 살려줘. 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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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제. 붕제. 가봐. 붕제.